여러분 혹시 성막에 들어가 보신 적 있으세요? 성막에서 많은 사람들이 아주 무서워하는 곳이 있습니다. 어딜까요? 번제단입니다. 왜냐하면 그 번제단에는 자기 죄를 대신해서 가져온 제물이 죽어가는 곳이기 때문이에요. 그 번제단에 소, 양, 염소, 비둘기를 올려서 안수하고 대신 불로 태워 죽입니다. 그러면 그 번제단 위에 올라갈 짐승을 죽이는 순간 나의 죄를 그 짐승에게 안수하기 때문에 그것을 보면서 죄의 끔찍성, 죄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가 처음에는 성막이었죠. 그리고 시대가 지나면서 솔로몬의 성전으로 바뀌고요. 그리고 오늘날에는 우리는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성막과 교회에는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죠. 공통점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근데 차이점은요, 한 가지만 딱 말하면 구약시대 성막에서는 예배를 피 흘리는 것인데 짐승의 피 흘림을 통해서 속죄함을 받았다라면 오늘 우리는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에 의지해서 예수님의 피 흘림을 통해서 속죄함을 받고 있는 것이 차이죠. 원래 이 성막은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대로 지었습니다. 인간이 지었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임재하셨던 곳이죠. 왜요? 하나님이 지정하셨기 때문에, 명령하셨기 때문이죠. 구약의 성막을 그래서 자세히 보면 교회의 주인이신, 성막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보입니다. 이 성막을 들어가면 처음 만나는데요, 뜰문이 보입니다. 이 뜰문은 양의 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것이 번제단이에요. 이 번제단은 대제사장이면서 우리를 위한 대속 제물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더 들어가면 그 다음에 물두멍이 나타납니다. 이 물두멍은 생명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그리고 이제 성소 안으로 들어가면요, 진설병이 나타납니다. 이 진설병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등대가 보여요. 등대는 뭐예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그리고 한쪽에 분향단이 또 있습니다. 이 분향단은 우리의 중보 기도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제 휘장을 넘어서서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면 거기에 법궤가 있습니다. 이 법궤는 말씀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결국 성막이 가리키고 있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고, 오늘날 교회가 끊임없이 가리키고 있어야 될 것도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는 교회는 교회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냥 건물일 뿐이에요. 교회에는 예수님이 주인이시고 주가 되시고 주관자가 되시는 이 선명성이 있어야 합니다. 교회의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오늘날 교회 안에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고 사람이 보이게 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어요. 교회는 반드시 예수님이 보여야지 건강한 곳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볼 때 신앙이 건강해지고 신앙이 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있는 교회 안에서 예수님의 이야기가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 안에 여전히 가장 중요시 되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교회 안에 가장 중심부에 우뚝 그 마음의 중심부에 새겨져 있는가? 이것을 우리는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은 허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한 분 한 분의 신앙과 삶의 중심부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오늘 교회는 건물을 말하기도 하지만 진정한 교회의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진정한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이 교회의 주인이시고 우리는 그 몸의 지체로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성경 읽다 보면 예배 장소에 대한 언급이 꽤 나오더라고요. 레위기에는 나의 성소를 공경하라. 그리고 신명기에도 하나님의 택하신 처소에서 제사를 드리라 라고 하는데 요즘에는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좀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비대면 예배를 많이 드리다 보니까 꼭 교회를 나가야 하나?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질문이 솔직히 생겨요. 꼭 교회가 필요할까? 이상갑 목사님 질문을 드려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 공동체를 허락하신 이유를 깊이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에클레시아, 하나님께서 모으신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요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모으신 곳이 이 교회의 그 원어적인 의미거든요. 이 사람들은 교회에서 모여서 단지 설교만 듣는 것이 아니에요. 성찬에 참여도 하고 또 같이 교제를 나누기도 하고, 그러니까 예배, 전도와 선교, 봉사와 섬김, 무엇보다 이 정말 그리스도 안에 지체들의 친밀한 교제가 있는 이곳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실은 선물로 주셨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관객의 입장에서만 계속 머물기 때문에 성도들이 점점 신앙이 뚝뚝뚝뚝 떨어진다라고 좀 심하게 표현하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시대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팬데믹 이렇게 3년 차로 들어가면서 너무 힘들어하는데, 저는 단순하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당신의 영혼을 위해서 안전한 상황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대면 예배를 드리십시오. 그러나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없다라면 예배자의 중심을 잃지 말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정도로 예배자의 중심부를 가지고 비대면 예배에 참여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